뭔가 털 훑는 게 좋아? 강아지 같아서? 응? 이 강아지? 옳지?
응,
도리도리 좋아하지? 로미는 도리도리 도리도리 좋아하지? 응? 도리도리.
너무 소리 나는데? 벌써 끝까지 갔어?
응. 누가 왔다 갔다?
아무도 안 갔어.
응?
언니 이제 요거트 해줄게.
응. 아직도 찍고 있어? 분명히 그거 사줘야겠다. 이게 꽂을 수 있는 외장 하드 이런 거. 응? 무슨 소리야?
무슨 소리예요?
응.
음. 익룡이 되고 싶어? 냥! 냥!
<laughs> 갑자기 반응 안 해주네? 음.
음. 음. 음. 재밌어? 재밌어? 그렇게 재밌어? 그렇게 재밌어?
깜짝 놀라지?
응?
깜짝 놀라지 않았어? 민우야?
괜찮아. 자기가 계속 소리 내고 있어.
그래서 미쳤다.
음. <laughs> 음.
옹알이 하고 싶은 거야?
잘 잤어? 응?
옹알이 하고 싶은 거 같지?
응.
응. 아빠가 안 쳐다보면 저러나?
로미니만 쳐다봐야지. 응?
아까도 민우 잠시 핸드폰 봤을 때 울먹였는데?
그랬어?
응.
오야, 오야. 아이, 예뻐. 아이, 예뻐. 아이, 예뻐.
어머, 진짜 웬일이야?
웬일이야, 이게? 헬로, 햇님이.
맞아. 한 번씩 친구 이름 불러주자.
햇님이, 토토, 토동이, 레고,
응.
그 다음에 강아지, <laughs>
<laughs> 아, 강아지.
문어,
그거
파주.
파주. 응?
오!
강아지가 바둑이.
바둑이.
진짜 소리 많이 낸다. 이거 옹알이 전단계인가?
재밌죠? 로미니 잘 자고 잘 먹고 그랬지? 오!
웃는 거야, 우는 거야?
올랑말랑 올랑말랑 냥냥. 오. 냐냐냐. 쭉쭉쭉쭉쭉쭉쭉쭉쭉 쭉쭉쭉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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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쭉쭉쭉. 맛있어? 응? 응. 아이 예뻐.
돈봉투 디자인 마음에 들었었어?
나? 안 적은 거 같은데
응.
현지 10시에 시작한대요?
응, 아직 그런 얘기는 없.
음,
돈봉투도 효민이가 뭐 감사합니다 이런 거 하고 싶었던 거 아니야?
아니야. 돈봉투에는 그런 거 없어도 돼. 거기,
뭐 레슨 감사합니다 이런 거 효민이가 얘기했었잖아.
아니, 그, 용도가 확실한 거에만 글을 쓰고, 여기에는 그거 안 써도 돼.
음. 내가 봤을 때 돈봉투에는
응.
로샤 로고가 너무 이렇게 티나게 들어가는 건 보다는.
어, 자, 잠깐만.